Hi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大家好. 저는 막 제주도에서 서울로 돌아왔는데요. 이번 제주도 여행은 4박 5일간의 가족 여행이었어요. 그래서 4박 5일 동안 총 12개의 레스토랑 음식점을 방문해 보았는데 그 음식점 리뷰를 지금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저는 네이버랑 구글을 이용해서 맛집을 찾았고요. 그 중에는 너무 맛있어가지고 두 번을 간 곳도 있었고, 아, 다시는 오지 않으리라 하는 그런 곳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레스토랑 메뉴 소개랑 가격, 위치, 그리고 제가 스스로 매긴 별점까지 함께 공개해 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저는 저녁 10시쯤에 제주도에 도착했는데요. 비행기가 연착되는 바람에 그 시간까지 저녁을 못 먹어서 출출하던 차에 방문하게 된 이곳입니다. 북안의 얼큰이. 우선 저는 들어가서 매운 닭날개 2인분에 주먹밥 하나를 주문을 했는데 닭날개 1인분에 닭이 4조각이 나와요. 그래서 양이 좀 적게 느껴질 수 있는데 그 퀄리티가 나쁘지가 않았어요. 닭 날개 크기도 적당하고 숯불 냄새가 솔솔 나고 매콤한 정도도 너무 기분 나쁜 그런 캡사이신 맛이 아니라 적당히 호호거리면서 먹을 수 있고 자리를 일어날 때면 약간 그 개운한 뒷맛, 즉 깔끔한 매운맛을 원한다면 강추드립니다. 다음번에 재방문 의사 100% 있고요. 닭발도 먹어보고 싶었어요. 관광객보다는 로컬들이 훨씬 더 많았고 가볍게 술 한잔 하러 오기 좋을 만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제 별점은 4.1! 아침에 방문하게 된 이곳 신설오름. 몸국이 유명한 곳인데 몸국이라는 걸 태어나서 처음 먹어봤어요. 돼지고기 육수 베이스에 모자반이라는 해조류가 들어가 있고 먹어봤을 때 꽤나 친숙한 맛이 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밥이랑 함께 제공되는데 몸국수도 있으니까 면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번 도전해봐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국물 맛의 깊이 등에 있어서는 사실 우진 해장국이 조금 더 낫다고 느껴지고요. 굳이 제주에 와서 몸국을 맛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위생적인 부분을 중요시 하시는 분이라면 우진 해장국보다는 저는 여기를 추천드립니다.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제 별점은 3.3.
다가미 김밥. 저는 일반 김밥인 다가미 김밥 2줄과 소고기 롤 1줄, 화우쌈 김밥 1줄을 주문을 했는데 김밥 크기가 매우 커서 젓가락 대신에 위생장갑을 함께 챙겨주세요. 시그니처 메뉴는 소고기 롤과 어마어마한 크기를 자랑하는 화우쌈 김밥. 소고기 롤에는 꽤 많은 양의 소고기가 들어있고 살짝 매콤해서 자꾸 먹고 싶은 그런 맛이었어요. 화우쌈 김밥은 다가미 김밥과 맛이 비슷한데 그냥 더 큰 버전이라고나 할까요? 한 입에 왕 하고 먹을 수 있을 정도로 크고 왜 위생장갑을 주는지 알 수 있을 법한 크기였습니다. 다가미 김밥은 일반 김밥집 김밥 맛인데 만약 이 김밥만 먹었다면 완전히 실망했을 것 같아요. 굳이 제주도까지 와서 꼭 사 먹어야 할 김밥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재방문 의사는 없습니다. 제 별점은 2.8. 마구이양구이. 제주에서 먹는 말고기. 보통 말고기는 질기다는 평이 굉장히 많은데 이 가게만큼은 엄청 부드럽다는 호평이 자자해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말 엑기스부터 말고기 육사시미가 곁들여진 샐러드, 육회, 초밥, 구이, 샤브샤브까지 제공되는 1인 3만원짜리 코스를 이용해 보았어요. 우선 저는 말고기를 평생에 먹어본 적이 없고요. 익히지 않은 고기를 그닥 좋아하지 않는 점을 미리 말씀드릴게요. 우선 처음 나온 엑기스는 다리에 굉장히 좋다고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쓴 한약 맛이 나는데 무조건 약이라고 생각하고 원샷했습니다. 샐러드 위에는 육사시미가 혜자롭게 세네 점 정도 올려져 있었는데 솔직히 육회랑 초밥까지는 좀 저는 별로였어요. 왠지 고기 자체에서 냄새가 나서 그런지 굉장히 이렇게 맛이 강한 소스들이 곁들여져 있어서 재료 본연의 맛을 중요시하는 제 동생 같은 경우는 불만이 엄청 많았어요. <laughs> 그런데 구이가 진짜 이 3.7이라는 별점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소고기 스테이크처럼 엄청 두꺼운 고기가 제공이 되고 사장님께서 직접 테이블 위에서 구워주시는데 겉만 살짝 익혀서 소금장을 딱 찍어 먹으니까 와, 이게 신세계더라고요. 기름기가 없는 부위임에도 불구하고 엄청 부드럽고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개눈 감추듯이 먹었는데 다만 주의할 점은 불판 위에서 굉장히 빨리 익으니까 스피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샤브샤브는 솔직히 고기도 좀 질겼고요. 국물도 그냥저냥 구이가 너무 맛있고 사장님 서비스가 좋아서 말고기에 대한 좋은 경험이었지만 저는 다시는 말고기를 먹지 않을 듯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 별점은 3.7.
제주도에 왔다면 흑돼지를 꼭 맛봐야겠죠. 칠돈가 서귀포점. 우선 저녁 7시쯤 방문했는데 웨이팅이 1시간가량 있더라고요. 웨이팅은 카운터에서 웨이팅 리스트에 휴대폰 번호를 적어두고 다른 곳에 있으면 제 차례가 됐을 때 전화를 주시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근 단위로 주문할 수 있고 흑돼지, 백돼지 둘 다 한 근씩 주문을 했습니다. 부위는 목살과 삼겹살이 한 덩이씩 나오고 직원분께서 전문적으로 구워주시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했어요. 먼저 흑돼지를 맛보았는데요. 와, 고기에서 이런 육즙이 폭발한다니. 입안에 넣고 씹는 순간 육즙이 쫙 나오면서 너무 부드럽고 맛이 좋아요. 특히 저는 비계 부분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목살이 더 맛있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백돼지는 흑돼지보다 맛이 좀 덜하니까 꼭 흑돼지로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된장찌개는 딱새우 한 마리가 들어있고요. 감칠맛이 도는 맛이기 때문에 밥과 마무리하면 딱 좋아요. 예전에 돈사돈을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솔직히 돈사돈 멜젓이 더 맛있게 느껴져서 돈사돈에 한 표 드립니다. 그래서 제 별점은 4.1. 진아떡집. 와, 진아떡집 진짜 최고예요. 저는 오전 10시쯤에 방문했는데 아직 사람들이 몰리기 전이었고 그래서 좀 여유롭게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갓 만든 떡이 엄청 쫄깃하고 진짜 거의 치즈처럼 늘어나는데 쑥향이 강하다는 그런 느낌은 없었고 겉에 묻은 통팥이 하나도 달지 않아서 의외로 심플한 맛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안쪽에 팥앙금이랑 같이 먹었을 때 그 진가를 맛봤습니다. 떡이 왜 너무 달게 되면은 하나만 먹어도 물리게 되잖아요. 그런데 팥앙금의 달콤함과 통팥 토핑의 심플함이 섞여서 적당한 달기에 계속 먹고 싶은 그런 맛이었어요. 솔직히 제가 배낭이 아니고 캐리어 가져갔으면 무조건 이건 포장합니다. <laughs> 나중에 무조건 택배 발송해서 계속 먹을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존맛탱. 그래서 제 별점은 4.6. 일통이반. 보말죽과 성게알이 유명한 음식점입니다. 그런데 성게알이 생각보다 싱싱하지 않고요. 직원분이 소개해주신 방법보다는 그냥 참기름이랑 와사비장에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보말죽은 처음 먹어봤는데 약간 미역죽 같은 그런 맛이었고 간이 적당해서 좋았어요. 성게알을 보말죽에 섞어서 먹으니까 맛이 있긴 있는데 뭐랄까요? 그렇게 특별한 맛은 아니랄까요? 보말죽과 성게알을 드시고 싶다면 방문을 추천드리지만 제가 다시 제주에서 보말죽이랑 성게알을 먹을지가 조금 의문스럽네요. 그래서 제 별점은 3.0. 정성 듬뿍 제주국. 관광객보다는 일단 로컬 맛집이고요. 일요일 오전에 방문했는데 그냥 가족 단위로 되게 많이 방문해 주시더라고요. 멸튀김이 굉장히 유명한 곳이라서 방문한 건데 와, 저는 진짜 이렇게 크고 살이 통통한 멸치는 처음 봤어요. 바삭하면서 두껍지 않은 튀김옷을 입혀서 튀긴 멸치는 굉장히 부드럽고 비리지 않고 제공되는 간장 양념장에 찍어서 먹으면은 그 고소한 튀김옷이랑 너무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그리고 국물로는 각재기국이랑 장대국을 주문했는데 둘의 비주얼이 조금 달라요. 그런데 둘 다 간이 삼삼하고 깔끔한 국물이 자꾸 먹고 싶은 맛인데 해장하기에 딱인 것 같아요. 각재기국에서 조금 더 깊은 맛이 났고 배추랑 잘 어우러졌기에 저는 각재기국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 별점은 3.5. 서귀포 올레시장 음식들. 이날은 일찍 숙소로 돌아가서 쉬면서 저녁을 간단하게 먹으려고 올레시장에 들러서 여러 가지 간식거리랑 음식을 포장해서 갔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서귀포 올레시장에는 먹을 거리가 많지 않아요. 동문시장에 비하면. 우선 마늘치킨 원조라고 하는 중앙통닭은 대기시간이 너무 길어서 한라치킨을 방문했는데요. 카레 맛이 나는 그런 옛날 치킨에 생마늘을 곁들여 먹는데 치킨은 항상 오르니까요, 뭐. <laughs> 그리고 옛날 통닭도 한 마리 샀었는데 그거는 그냥 알고 있는 그 맛이고요. 닭발도 조금 매콤한 맛이 필요해서 닭발을 샀는데 닭발 같은 경우는 덜 삶긴 건지 만든 지 오래돼서 그런 건지 뼈 발라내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 모두의 별점은 3.0. 미영이네 식당. 원래 방어회를 맛보러 간 곳이었는데 이미 방어철이 지나서 고등어회만 판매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고등어회를 주문을 했는데 싱싱한 고등어회는 양념 야채, 밥, 그리고 김에 함께 싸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고등어회는 적당히 쫄깃하면서 적당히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나는 게 진짜 최고.
회를 다 먹고 나면은 고등어탕을 준비해 주시거든요. 비리게 생긴 비주얼이랑 다르게 고소하고 하나도 비린 맛이 없어서 공깃밥을 추가해서 뚝딱 해결했습니다. 저는 양념 야채 맛집인 것 같아요. <laughs> 이곳에는 제가 두 번째 방문하는 곳인데 절대 후회 없고요. 재방문 의사 완전 만땅이에요. 제 별점은 4.0. 덕승식당. 갑자기 매콤한 음식이 먹고 싶어서 서칭해보니까 갈치조림을 파는 곳인데 가성비 대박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찾아갔어요. 갈치조림 4인분에 제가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제 생일 맞이 성게 미역국을 하나 시켜서 먹었는데 사실 성게 미역국은 안 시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갈치조림 같은 경우는 자극적이지도 않고 적당히 매콤하면서 살도 꽤 통통한 갈치와 잘 어울렸어요. 저는 오히려 갈치보다 소스가 잘 밴 무가 더 맛있었을 정도였으니까요. 갈치 양도 꽤 많아서 즐거운 식사할 수 있었고요. 제주에서 갈치조림을 먹는다면 무조건 여기로 올 것 같습니다. 제 별점은 4.0. 가시아방 국수. 마지막으로 소개할 대박 맛집. 4박 5일 동안 있으면서 두 번이나 방문했어요. 첫 방문에서 돔베고기 한 판이랑 국수를 주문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밀가루를 안 먹고 있어서 밥으로 교체해서 주문했습니다. 우선 돔베고기가 먼저 나왔는데 진짜 딱 먹자마자 와 하는 그런 맛이었어요. 저는 사실 그냥 일반적인 수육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 그 족발에 달짝지근한 그런 양념이 돔베고기에 배어 있었고 익힘 정도가 딱 적당해서 비계 부분도 느끼하거나 너무 물컹하지 않아서 진짜 환호성을 지르는 그런 맛이랄까요? 그런데 고기국수는 돼지 육수의 짠맛이 너무 강해서 진짜 너무 자극적이었고 국수에 고명으로 들어있는 돼지고기는 살짝 마른 고기가 물에 불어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어서 돔베고기랑 같은 듯 달라요. 비빔국수는 소스가 꽤 괜찮았고 가족들 말로는 면이 너무 불어버려서 오히려 비빔국수가 낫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만약 국수만 주문했다면 재방문 의사가 없었겠지만 돔베고기 때문에 마지막 날 한 번 더 방문을 했고요. 오픈 시간이 10시 30분이었는데 10시에 도착했음에도 불구하고 앞에 세 팀이 대기 중이었습니다. 만약 두세 분이서 가신다면 돔베고기 절반을 즐길 수 있는 세트 메뉴가 있으니까 꼭 함께 맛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별점은요. 돔베고기는 4.8, 국수는 2.5.
네, 이렇게 제가 제주에서 방문했던 12개의 레스토랑 리뷰가 끝났는데요. 사람마다 약간 입맛이 다를 수 있는 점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제주 맛집 찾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Bye guys!